응?
오픈?
어.
357, and I'll bring it out to you guys. Thank you. You're welcome.
Can we have an ice water cup?
Yes, of course, ma'am. Here you go.
애틀랜타 여행기에 우리 동네 여행.
보루보루 스타일. 오케이. 그리고 이쪽은 연어랑 치킨 같은 거 섞인 머슬맨이라는 이제 미국에서 먹는 퓨전 아시안? <laughs> 뭐 그런 느낌이에요. 우와, 알도 들었네. 이번엔 좀 제대로 시킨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이걸 먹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양념한 참치가 들어있고 참치 회덮밥 같이 이건 할라피뇨. 이건 무슨 튀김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감자칩 같은. 이 양념을 따로 넣지 않아도 되게 짜다. 참기름이랑 그 짠맛이 되게 진하게 납니다. 이거 정말 맛있다.
그래?
치킨 티카 마살라, 인도식 커리, 코코넛 커리.
근데 정말 이것만 주네. <laughs> 반찬 이런 거 안 주니까 되게 어색하다.
이건 팟타이고. 미국 음식점에서 뭘 바래요, 반찬을. <laughs> 지금 밖에 자리로 나왔어요. 가격은 한 요 정도. 맛있어?
응. 생각보다 맵고 미국 사람들 이거 맵다고 할 것 같은데.
나는 팟타이.
맛있나요?
도쿄 후라이. 이거 추가 얼마였어?
3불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싱가폴 초우멘. 카레 맛이 납니다. 약간 살짝 향신료 향도 좀 있고 되게 맛있어요. 식감은 팟타이랑 다른데 또 다른 색다른 매력이네요.
크림이 너무 맛있어.
짜잔! Tindrum에서 메인으로 파는 타코 3종 세트입니다. 이게 Korean beef, 이거는 치킨, 아, 이게 Korean beef인가? 아, 새우튀김. 할라피뇨랑 있는 것 같고, 아, 이게 치킨인 것 같다. 치킨 데리야끼, 이게 Korean beef. 한번 먹어볼게요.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밥을 조금 따로 싸줬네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Korean beef에선 Korean의 맛이 날 것인가? 나는 이렇게 불고기가 솔직히 불고기 맛은 잘 안 느껴지고요. 그냥 마요네즈에 불고기를 비빈 느낌이에요. <laughs> 나쁘진 않아요. 되게 약간 숯불 냄새 이런 거 나고 마요네즈 맛이 너무 강하다. 이거는 치킨 데리야끼. 생긴 건 이게 제일 이쁘게 생겼는데 우리나라 간장치킨에다가 생강향을 무지 듬뿍 넣어서 밥이랑 또띠아랑 싸먹는 느낌. 되게 익숙한 맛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새우튀김 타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예쁘게 우아하게 먹기가 힘드네. <laughs> 아우, 할라피뇨가 너무 매워요. 너무 매워. 와, 새우튀김 맛만 납니다. 아, 너무 매워. <laughs> 너무 매워.